한 획이야.
모카누나님이 똑바로 제대로.
제대로 했잖아요. <laughs> 여기서 어떻게 제대로 해.
님은 H용님이 아키키키키윽.
여기서 어떻게 더 제대로 해.
모카누나님이 오서방 장난하나.
오서방이 이게, 오서방.
제이님이 저거 웃는 거 봐.
<laughs>
모카누나님이 용은 워터로 하는겨 허벅지 힘도 없구먼.
아이, 실전이랑 다르지. <laughs> 눈이 부셔갖고요. 눈이 부신데 선글라스 <laughs> 끼면 안 되나요? 아, 눈이 부셔.
제이님이 졸라 예민하네.
아, 예민하지 않아요.
부산 그린철거 2TV님이 님길이 형님 제이님 다들 왜 이래요.
이러고 노는 거죠. 고맙습니다. 박시후를 위해서.
모카누나님이 왜 그랴.